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WBN NEWS 옹비입니다. 어느덧 9월이 다가왔습니다. 개강 이후 아직 학교 생활에 적응하기 힘든 학우분들도 계실 텐데요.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임하시길 바라며 WBN NEWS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대학에서 사립대 최초로 2018년부터 입학금 인하 사업이 결정되었습니다. 입학금 인하 사업의 자세한 내용을 취재해보았습니다. 지난 29일 우리 대학 학생회관 대강당에서 학생생활관 오리엔테이션이 진행되었습니다. 변화된 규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지난 30일부터 1일까지 제32회 유아교육제가 개최되었습니다. 올해의 유아교육제는 어떤 다양한 프로그램이 진행되었는지 WBN이 다녀왔습니다. 현재 우리 대학에서 익산 전입신고 제도가 시행되고 있습니다. 익산 전입신고의 내용과 혜택을 WBN이 취재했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최근 비싼 입학금에 대한 비판의 소리가 커지고 있는 가운데 사립대학 최초로 우리 대학에서 입학금 줄이기에 나섰는데요. 2018년도부터 점차 입학금을 줄여나가기로 결정되었습니다. 보도에 손민지 기자입니다.
우리 대학에서 사립대학 중 최초로 입학금 인하 사업이 최종 결정되었습니다. 입학금 인하 사업은 내년 2018년도부터 10년간 단계적으로 입학금을 낮추는 방안으로 채택되었습니다. 현재 정부에서는 입학금 폐지를 법제화하는 방안을 검토 중으로서 우리 대학을 시작으로 많은 사립대학들이 입학금을 차차 줄일 것으로 전망됩니다. 또한 김도종 총장은 인하 사업에 따라 줄어드는 예산에 대해 수익 확대와 발전기금 확충 등으로 자체적인 재정 확보 방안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사업에 대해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학생들의 부담을 덜어줄 수 있고 이런 비싼 등록금이 문제가 되는 시점에서 이런 사업은 참 괜찮은 것 같아요.
이번 입학금 인하 사업을 통해 학생들의 학비 부담이 줄어들었으면 좋겠습니다. WBN NEWS 손민지입니다.
우리 대학 학생회관 대강당에서 2017학년도 2학기 학생생활관 오리엔테이션이 진행되었습니다. 주요 규정에 대한 설명을 토대로 이루어졌는데요. 자세한 소식 신혜진 기자가 전합니다.
지난 29일부터 이틀간 학생회관 대강당에서 2학기 학생생활관 오리엔테이션이 열렸습니다. 매학기 진행되는 이 행사는 이경준 관장의 개회사를 시작으로 설명기도, 성범죄 예방교육과 소방안전교육 순으로 진행되었습니다. 각 층장들은 관내 화재 대처 요령, 주류 반입금지 등 학생생활관의 수칙들을 단막극을 통해 재현함으로써 사생들의 이해를 도왔습니다. 또한 박진수 군과 김가을 양은 이번 학기 기숙사 사생장으로서 사생들의 편의를 위한 여러 공약들을 발표하였습니다.
사생들이 이번 기숙사 오리엔테이션을 통해서 인식을 많이 가지고 와서 불미스러운 일들이 안 일어나고 2학기가 살기 좋은 기숙사로 만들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번 오리엔테이션을 통해 학생생활관의 올바른 수칙을 익혀 사생들이 훈훈하고 질서 있는 생활을 하길 바랍니다. WBN NEWS 신혜진입니다.
지난 30일부터 1일까지 제32회 유아교육제가 개최되었습니다. 다양한 전시와 연극 등으로 진행되었는데요. 자세한 소식 양주희 기자가 전합니다.
지난 30일부터 9월 1일까지 학생회관 대강당과 사범대학 5층 유아교육과 강의실에서 제32회 유아교육제가 개최되었습니다. 유아교육과 강의실에서는 졸업생들의 작품과 재학생들의 과제 작품들을 전시하였습니다. 또한 각 영역을 정하여 학생들이 만든 다양한 교구들도 전시해 볼거리를 더했습니다. 이번 유아교육제에서는 많은 유아기관의 참여를 위해 다양한 캐릭터의 분장과 인형극 등을 통해 아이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이번 제32회 유아교육제는 아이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바탕으로 하여 더욱 발전하고 성장하는 원광대학교 사범대학 유아교육과의 모습을 보여주고자 많은 노력을 하였습니다.
유아들의 발달 수준과 흥미, 정서를 고려하여 유아들을 배려하는 마음을 기를 수 있었고, 또한 유아들과의 상호작용하는 경험을 가짐으로써 유아교사로서의 자질을 기를 수 있는 더욱 큰 행사였던 것 같습니다.
이번 행사를 발판으로 예비 유아교사들의 꿈과 역량을 보여줄 수 있는 계기가 되고 미래의 교사로서 성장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WBN NEWS 양주입니다.
여러분은 익산 전입신고 제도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현재 우리 대학에서는 익산 전입신고 제도가 시행되고 있는데요. 그 자세한 내용 김남수 기자가 전합니다.
현재 우리 대학에서 익산 전입신고 제도가 시행되고 있습니다. 익산 전입신고 제도란 익산시로 주소를 옮겨 줄어드는 인구를 충족하는 제도를 말합니다. 전입신고를 통해 교구세를 확충하여 도시 발전과 국회의원 유지 등 익산 시민에게 더 나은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 시행되고 있습니다.
익산시로 주소 전입 시 익산사랑카드를 발급하여 학자금 10만원에서 최대 80만원까지 지원되며 1년간 예술의 전당 공연, 대학로 패스트푸드점 할인도 가능합니다. 익산사랑카드는 학생회관 1층 이동민원실에서 발급이 가능하며 주소 전입 1년 이내에 신청해야 합니다.
8월 말 현재 익산시 인구가 30만 389명입니다. 30만이 무너지기 일보 직전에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하고 있는 것은 주소전입은 불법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주민등록법상에 30일 이상 거주를 하면 해당 거주지에 주소를 옮기게 되어 있습니다. 기숙사나 원룸에 거주하면서 주소를 옮기지 않는 대학생을 대상으로 하고 있으며 학기당 10만 원씩 최대 8학기 기준 80만 원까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다양한 혜택을 드리고 있으니 아직도 머뭇거리고 있는 학생이 있다면 하루속히 주소 전입해 주시기 바랍니다.
익산 전입신고 제도를 통해 익산시의 예산을 유지하여 발전되고 쾌적한 환경을 제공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WBN NEWS 김남수입니다.
이번 시간은 신박하고 기발한 어플들을 소개해드리는 코너 어플팁입니다. 이번 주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어플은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플팁에서 진행을 맡은 조수민입니다. 이번 주 제가 소개해드릴 어플은 바로 편한가계부인데요. 이 어플은 평소에도 제가 용돈 기입장으로 잘 쓰고 있어요. 이 어플의 장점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장점으로는 달력을 보시면 월별, 주별, 일별로 내가 언제 어디서 얼마나 돈을 썼는지 한눈에 이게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장점은 은행사 자동 알림 설정을 해놓으시면 이 어플에 자동으로 입력이 되기 때문에 큰 손을 걸치지 않아도 내가 확인 버튼만 눌러주면 자동으로 입력이 됩니다. 근데 이제 단점으로는 가끔 지출 항목을 보면 잘못 인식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제 이런 경우에는 직접 들어가셔가지고 수정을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카드를 쓰는 즉시 바로 알림이 울리는 거기 때문에 큰 돈을 쓸 때 반성을 좀 덜하게 되는 점이 좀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별점은 5개 중에 총 4개입니다. 하나를 깎은 이유는 편한 가계부인 만큼 편리성은 정말 좋지만 조금 들어가서 제가 조금 일일이 수정해야 한다는 점이 불편해가지고 점수를 깎게 되었습니다. 용돈 관리에 조금 서투신 분들께 어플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감사합니다.
최근 식품에 관련된 유해 성분 문제가 빈번히 발생하고 있는데요. 학우 여러분께서도 음식 섭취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